네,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 제공에서 여기 기타 서비스에 홍보 행사 교육 관리에서 홍보 관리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죠. 여기서 이제 신규를 누르시게 되면 이 화면이 뜨는데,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홍보랑 이게 우리랑 뭔 상관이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소식지를 하죠. 그게 홍보가 되죠. 그리고 홍보물, 그 다음에 홍보 일정, 홍보 대상, 후원자, 내용, 공동생활가정 소식지 배포. 자, 여기 밑으로 쭉 내리시면요, 여기 할 수 있죠. 소식지. 소식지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식지를 배포하는 날짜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제 담당자랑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 개 보여드릴게요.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뜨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하는 거 이전 영상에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프로그램 계획도 해야 되고 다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아직 만든 게 없어서 여기 안 뜬 겁니다. 이것을 만들면 되는데 여기 끄고요. 여기 운영관리, 홍보관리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찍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대로 끝낼 수가 없어서 한번 프로그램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업관리에서 여기 사업분류 정보관리에서 이제 조회를 누르시면 되는데 홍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죠? 예. 이게 있다는 사실 사용되어 있고, 여기 연도별 사업분류 계획 클릭하신 다음에 신규를 눌러보시면 음, 어찌됐든 사용이 되어 있어요. 아, 이게 있구나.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정보관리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정보관리에서 이제 신규로 홍보를 만들어 줄 거예요. 예, 신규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한테는 이 사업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든 만들어야 돼요. 자, 여기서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거 사업 분류를 해야 되죠. 여기 사업 소 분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 소 분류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홍보라고 치시면 어, 있네요. 이것을 확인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해야 됩니까? 프로그램명 임시 홍보 서비스 분류 안 해도 되죠. 빨리빨리 그냥 넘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빨간색만. 이천이십이 년 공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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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공개 범위는 저는 공유 안 하고 담당자 나 맨 마지막에 할게요. 공일공일 일일일일일일일. 자, 민감정보 포함됩니다. 사용 여부 당연히 사용해야죠. 지원은 분기마다 일 회, 즉 일 년에 네 번. 자, 미집행으로 하고요. 비용 구분 무료. 계획 정원은 그냥 한 번에 한 열 명씩 준다고 하면 네 번 하니까 사십 명이겠죠. 근데 한 번에 한 백 명씩 주면 한 사백 명이겠죠. 저는 그냥 오십 명으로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대충 찍어요. 예. 그리고 불가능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담당자도 클릭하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렇게 홍보가 떴죠. 예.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 그 다음 단계 여기 세부 프로그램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세부 프로그램에서 신규를 누르고 여기서 똑같아요. 임시 홍보. 여러분들은 이거 다 입력해야 되는데 저는 빨리빨리 그냥 넘어갈게요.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눌렀고요. 이제 여기서 그 다음 단계 연간 계획 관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간 계획 관리가 왔고요. 여기서 이제 홍보를 찾아야죠. 밑으로 내려가면 있겠죠. 어딘가에는. 요, 여기 있네요. 임시 홍보. 자, 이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시 홍보를 클릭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계획 횟수 네 번 한다고 했고 오십 명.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분배를 눌러주시고 이거는 어차피 나중에 변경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네, 저장을 누르니까 여기 Y로 바뀌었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계획서 작성하러 가겠습니다. 계획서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서 작성해서 계획서 작성해서 이제 해볼게요. 임시 홍보 프로그램 클릭하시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클릭해서 이렇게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계획 이천이십이 년 공일 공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계획 인원 오십 명, 계획 횟수 네 명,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합니다. 담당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당자 입력해서 여기 임시 홍보 떴죠. 그럼 이제 뭐 해야 됩니까? 일지 작성, 그 다음에 평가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당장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아까 전에 했던 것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저희는 지금. 자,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걸로 보-, 여기 홍보 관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홍보 관리로 넘어왔고요. 임시 홍보, 소식지 발간, 홍보 대상, 후원자, 참석자명, 참석자 수 열 명이라고 하고, 대상자는 굳이 안 해도 되고 여기 프로그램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클릭해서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그룹을 그냥 전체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회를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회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 홍보가 있죠. 예. 이것을 클릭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임시 홍보가 되죠. 자, 담당자를 제가 입력하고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밑에 이렇게 소식지 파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홍보 관리 목록에 내용이 뜹니다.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도 제가 굉장히 빠르게 보여드린 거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